네, 안녕하세요. 자, 다음 주부터 이제 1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스케줄이 이렇게 보이는데, 자, 화, 수, 목, 금. 자, 화요일 거 볼까요? 화요일은 이제 뭐 JPM, 뭐 존슨, 웰스파고 이런 걸 많이 보겠죠. 근데 <laughs> 웃기는 게 이게 쿠라스시가 상장돼 있다는 게 난 지금 좀 놀라웠어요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그냥 뭐, 그냥 일반적인 회전초밥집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상장이 돼 있네요. 여하튼 뭐 이런 게 있고 이제 수요일이 가장 핫한 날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델타가 실적 발표하고 그 다음에 요거 Bank of America 요게 조금 많이들 관심사가 될 것 같고 뭐 시티 골드만이야 뭐 그렇고 그 다음에 요거 Bed Bath and Beyond 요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실적 나오는 거 다들 관심을 갖고 있을 겁니다. 자, 목요일을 보면은 시장에서 관심 있는 실적들이 바이오파마 X하고 그 다음에 Rite Aid 이렇게 될 것 같고요. 뭐 블랙락도 좀 관심 끌겠죠. 그 다음에 금요일은 보면은 슐럼버제이 요거 슐럼버제이 요거가 조금 관심사가 될 겁니다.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영상 기억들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번 그 1분기 실적 발표는 별로 중요하게 보지 말라 그 얘기를 했습니다. 왜냐면은 어차피 이게 뭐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별로 안 좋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나오는 forecast를 눈여겨봐야 한다 그 얘기를 했는데 예상컨대 이 회사들이 forecast guidance를 안 내놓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코로나 사태가 얼마나 계속 지속될지를 판단을 못하니까 얘네들이 그걸 핑계로 forecasting을 다 내놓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실제로는 실적이 진짜 잘 안 나오는 시기는 2분기 실적이에요. 4, 5, 6. 4, 5, 6이 진짜 최악의 실적 시즌이 될 거예요. 1분기는 그래도 1월 달이 있기 때문에 요게 좀 어느 정도 2월까지는 있는데 2분기는 4, 5, 6이 들어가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처참할 겁니다. 그래서 요렇게 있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. 다음 주는 실적 시즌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